아버지요, 요새 칡이 많이 나가네요. 그래, 요새 칡이 좋단다.
와우.
와, 따마, 이 냉장고에 음료수가 다 들어있네. 얘. 아버지요, 장어가 와 이리 좋은겨 싱싱하고. 그래, 저거를 동네 아줌마가 한번 허리가 너무 아파갖고 먹고 나있길래 막 눈이 빡 뜨이고 허리 통증도 줄고 막 그래가지고 막 이 집 저 집 다 소개시켜주고 말이지. 포항이고 울산이고 대구고 서울이고 온 천대만족으로 막 소개를 그래 많이 시켜주더라. 장사는 말이지, 먹어보고 좋아야지 다음에도 또 오고 이 사람 소개시키고 저 사람 소개시켜주고 고래 장사가 돼야 되는 기다. 약도 좋은 거 써야 되고 사구리 안 쓰고 몸에 좋은 거 좀 비싸더라도야 재료 안 아끼고 팍팍 안 넣어주나. 그래요 아버지. 장어도 많이 나가고 흑염소도 많이 나가네요. 그래, 원래 내가 조금 손해보고 좀 좋은 거 많이 넣고 되도록 걔가 뭘 먹어야지 좋은 거 아이가. 이 묵은 거 어디 안 간대. 팔십이 먹어도 구십이 먹어도 기력이 없어갖고 허리 아프고 몸의 기능이 모두 떨어질 때는 이런 거를 좀 묵어가지고 기혈을 잘, 이게 또 불포화 지방산 아이가. 묵으면 어디 안 간다. 허리에도 좋고 이게 묵고 난 사람들이 비위장에도 좋다 하고 특별히 그저 허리 아픈 사람도 있지. 그런 사람들 묵고 나 있기네 그래 좋단다. 자식이 묵고 있지. 이 부모님도 해드리고 저거 신랑도 해, 해주고 이게 얼마나 좋으면 자기 친구한테도 다 소개시켜 주더라. 그래요 아버지. 어이구, 이건 뭔겨? 그래, 이 흑염소 아이가. 아버지요, 사십 살 넘어가 흑염소 먹으면은 안 좋다 카던데 괜찮은겨? 연들아야, 누가 그런 소리 하더노? 몸이 냉해가지고 위장도 약하고, 어? 신경도 예민하고 손발도 차고 순환도 안, 되, 안 되는 사람은 팔십이 넘어도 묵으면은 이것만큼 좋은 보약이 없대. 텔레비에 그 한의사 선생님 나와갖고 얘기 안 하더나? 이 당뇨에도 좋다고 그래 좋단다 야. 좋은 성분이 그래 많이 들었단다 야. 아버지요, 흑염소는 어떤 사람들이 주문을 그래 많이 하는겨? 어, 이게 비타민 A가 그래 풍부하단다. 그럼 학생, 학생들 맨날 컴퓨터 덜 받아보고 휴대폰 덜 받아보고 이러잖아. 그래가 이게 시력이 그래 좋단다.
그리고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특별히 칼슘이 풍부해가지고 뼈골 약한 골다공증 있는 할매들 아있나? 허리만 자빠지면 막 무조건 뼈 빠지는 할매들, 그런 할매들이 묵으면 또 좋고, 어? 그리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. 동의보감에 뭐라 해놨냐면 소화를 촉진, 어, 소화를 보하고 기운을 끌어올려주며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리고 치아와 뼈, 오장을 따뜻하게 한다. 병이 나은 후 기력 회복에 고래 좋단다. 여기에 아연 성분이 그래 풍부해 갖고 그 연세 드셔갖고 뭐 정력이나 뭐 성기능 약한 사람들 있잖아. 그게 그래 좋단다. 알겠나? 아버지요, 근데 뭐 가격 차이가 와 이래 많이 나는겨? 인터넷에는 뭐 이백 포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이렇게 하던데요. 야야, 염소 고기가 많이 들어가고 재료 좋은 약재에 비싼 거 많이 들어가면 비싸게 받아야 되고, 좀 해놓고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넣어가 물 많이 붓고 나무 떼기 몇 개 집어야 뭐 그러면 그렇게 받을 수도 있는 거 아이가? 그 있기는 흐른 거는 흐른 거고 비싼 거는 비싸게 받는 거 아이가? 그러고 그람수도 많이 담는 그람수가 있고 칠십 밀리리터, 육십 밀리리터, 팔십 밀리리터 좀에 담는 게 있고 백이십 밀리리터, 백십 밀리리터, 백삼십 밀리리터 이래 넣는 데가 다 있는 거 아이가? 다 이유가 있니라.
부분이 핵심 쟁점이 될 거다. 이런.
아버지요, 저거 적양파인교? 그래, 저게 그래 껍질이 그래 몸에 좋단다. 심장질환, 고혈압, 당뇨 예방, 크롬이 뭐 성분이 많이 들어서가 콜레스테롤 있잖아. 피 탁한 사람 혈당 조절에도 좋단다. 근데 아버지요, 어디 갔기네 막 단내도 나고 막 진해갖고 간에 물이 가는 거 아닌겨? 그래, 그건 집집마다 실력이 안 돼가 안 걸라. 좋은 거 갖다 줘도 응? 못 다린데 가면은 단내가 나고 맛이 없고 몇 개 한 개 먹기도 어렵고, 우리 집 거 뭐 봐라 이놈아, 얼마나 먹기 좋고 부드럽고 잘 넘어가는지. 그래가 소문이 나는 거 아이가. 그래, 우리 집 거 먹고 욕하는 사람 없다. 양파도 A급 좋은 거 단단하고 야물고 껍질이 실한 게 있고 주먹보다 쪼매난 거 있잖아. 사구려도 있고 그렇다. 좋은 거 짜야 좋은 맛이 안 나나. 그래 주문이 들어오는 거 아이가. 어? 신경 써가 저래 만들어가 숙성시키면 맛이 더 좋아지고 더 달아진다. 그래 먹고 나면 비교가 되는 기라. 오래되는 이십오 년 경력 아이가. 먹은 거 어디보다 다 틀리다.
딸이는 집에도 우리 집에 다 물어본다. 왜 딸이는지. 그 이야기는 가르쳐줘야지. 생칙집도 암칙집인데 먹기 좋다. 달달하이. 옛날엔 감기약으로 안 썼나. 근육 뭉치는데 풀어주기도 하고 갱년기 아줌마한테 그래 좋단다. <coughs> 양배추도 있나? 양배추 브로콜리인데 암에 뭐 예방에도 좋다 하는데 이 뱃살 빼고 뭐 위장 나쁜 사람 저거 위벽 보여준다고 저거 먹고 난 뒤에 막 살이 다 빠지더라 하면서 속도 편안하고 좋단다. 그러고 요새 쌍꺼풀 수술 얼마나 많이 하노. 저게 부기에 옥수수 국산 옥수수염 넣어가지고 부기 빼는데도 좋고 물만 묻어도 살이 막 물살처럼 푹푹 부는 사람도 있나. 그런 사람들 보면 좋고 오줌 잘 안 나오고 나이 먹고 소양인들 오줌 잘 안 나오는 사람 있지. 저거 식전에 먹으면 그래 오줌이 잘 나온단다. 택배도 있지. 저래 어? 안 터지게 스티로폴로 잘 묶어가 그래가 배송을 안 해주나. 장사를 있잖아. 하루 이틀 하고 치울 집처럼 그래 장사하면 안 된다. 묵고 좋아가 다음에도 묵고 또 소개도 시켜주고 그래야 된다. 아버지요, 아버지는 그래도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. 중국에 가가 공부도 하시고 또 뭐 대학도 건강학과 한방과도 졸업하시고 아버지 멋집니다. 그래, 니도 고래 장사를 해도 고래 장사를 해라. 알겠지?